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이제 괜찮을
주방 썼어요, 라인님. 주방 썼어요.
엄살 부리지 마.
주방 돌았어요.
라인 필이고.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이스.
나이스 서열
저 힐 밴, 저
가벼운
정리.
힐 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좋아요.
디바펑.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어색한
나이피다.
아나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야, 라인 갈렸다, 라인 갈렸다, 라인 갈렸다.
이런 씨. 아!
루슈, 루슈. 자탄 채웠어요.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얘네 자탄 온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났어, 아무것도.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늦었다.
아!
죄송합니다.
내 유머 났어. 폭탄 쳤을 때 안 눌러야지.
괜찮니?
형, 쓰셔도 됐는데, 방금. 아, 너무 아깝다.
알,
상대 하나 나, 나, 나 존나 때리려고 하네.
안돼. 안돼. <laughs> 달려. 형이 오고 있어. 달려 달려 달려.
응, 맞춰봐. 오씨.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피 삼십사, 피 삼십사. 아!
치료제 투여했다.
어, 존나 세네, 진짜로.
나이스.
잠깐 눈이나 붙여.
끊어오는데? 자리온. 아, 안 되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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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안 눌러야지 죽는데?
야, 오 번, 오 번.
알아.
빨라.
어, 자탄이 벌써 찼어?
아.
계속 치료해줄게. 넌 내가 지킨다.
우아님 빼요.
넌 강해졌다.
얘네 망치 온다.
야, 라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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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주방 없어요. 뭐야,
아, 써야겠다, 써야겠다. 라인 시켰다.
야, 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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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
가자, 밀어.
엄살 부리지 마.
야, 클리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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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너. 오야, 호구 났다.
내가 계속 치유해.
아, 사실 쓰고 싶어서 쓴 거라.
오! 야, 이게 나쁘지.
아씨.
도움이 될 거야.
찔리용계.
다 끝, 다 끝, 다 끝, 다 끝. 어, 진짜 너무하네, 일 인공.
치료해.
어, 여기 많이 내린다. 겁나 많이 내리는데?
아니, 씨발, 왜 안 뒤져?
쟤 겁나 많아. 어, 너무 많다.
<clears throat> 형들 지, 형들 집중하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니 이제부터 이제부터 진짜로 찐으로.
아, 송하나.
어머, 자탄이 어떻게 몰수 타냐.
아니야, 이게 즐겜이네, 이 형부터가? 야, 이 형부터가 즐겜인데?
어, 자탄이 어떻게 몰수 타지?
라인형 라인형 좀 더 들어와.
부모님이 나가 있어서 그런가 계속?
라인필 막아줄게 최대한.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응, 안 뒤져.
자리야님 나 방벽 깔아야 되는데 방벽 갈고 나가야 될 것 같아.
뒤는 나한테 맡겨.
기다려봐요.
잘해주겠다.
어, 알라.
자리야님 나 방벽 간다고 할 때는 좀만 뒤로 뒤에서.
죄송해요.
네, 잘했어.
저만 후진타는
아, 나
상대 힐 밴 빠졌고.
이상한 게 아닌데?
뽕, 뽕 잘해요. 라인형, 라인형.
아파 아파 아파.
넌 내가 지킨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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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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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넌 강해졌다.
라인 컷이야. 나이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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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속가, 속가, 속가.
아, 힐맨이야.
야, 오른쪽 이 층에 저 씨발 길이 안 들어간다.
유리개도 빨리 타네, 진짜.
나이스 비트. 나 방벽 깨졌거든요? 상대 비트? 천천히 천천히 해봐.
이거 밀.
나 방,
이만님 라인, 라인 뒤에 있어주세요. 내 자탄 너무 빨리 타.
이제 괜찮을 거야.
아우, 개뿔.
아.
아, 나 잔다.
야, 이거 쓸게? 미안한데? 죽겠다 내가.
나왔고. 야타온, 야타온, 야타온. 안 되지네.
우리 자리야 지켜 쭉 할게요. 야, 자라반. 자라 대가리 한 대. 한 대만, 한 대만 쳐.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 망치 있거든?
뒤는 나한테 맡겨.
오, 다리아콩 대박. 어, 씨.
아, 너무 아픈데?
아니, 씨발, 왜 저 형 나만 뒤지냐?
아, 힐 밴.
어,
까비.
아, 아깝네. 아, 아깝다, 아깝다.
<laughs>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저 자리 자리 한 번만 양보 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여기 야타 가능?
자, 자리 한 번만. 안 돼요?
자리 한 번이요? 네, 해요.
야타 원코인, 야타 원코인, 씨발.
<clears throat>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공격 시작까지
아니, 씨발, 카네킴 대답을 좀 쳐하세요. 처맞기 전에.
에? 아, 못 들었어요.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
저 자리야가 아니었는데.
<laughs> 초반에 화염강타 날라오면 가요.
파이팅. 어, 확인 확인.
어, 아파, 뭐야.
넌 내가 지킨다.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이거 왼쪽 다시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야타 자는데 내가 케어할게.
Let's get it.
얘는 나한테 맡겨.
어, 뭐야, 야타.
치료받아.
야타운, 야타운, 뒤에 야타운, 야타운, 뒤에 야타운. 어, 저거 진짜 안 되면 지는데?
야타 잡았어, 야타 잡았어.
이건 좀 맞고.
난 방금 녹였고.
가자 가자 가자. 이속이야. 사실 칠 초 남았어.
지금 어 heal ban heal ban 대 뭐야.
야, 잠시만, 이거 라인 감도 왜 이리 느려?
가라.
우리 라인을 왜 잠겨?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형들 거점 다 와. 그냥 거점 정리.
돌격해.
좋아, 좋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내 표적을 찾아가지.
자리야 부좋아. 디바 부좋아. 아, 라인 부좋아.
라인 필.
이제 괜찮을 거야.
화물, 화물 내가 밀어야 되지.
화물을 확보 중이다.
어머.
치료했다.
내일 일어나면 좀 뻐근하겠군. 내 뒤로 오게라.
사장님 거기서 자탄 쓰면 호응 안 돼요. 저희 한참 뒤에 있거든.
뭐야?
다 먹었다 뒤에.
와.
아니, 왜 이렇게 호응이 안 돼, 자리 아니.
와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 맨날 말했는데 호응 안 된다고?
가벼운 무사할 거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치료 실시.
됐어, 쟤네 초월 뺐어. 게이득이야.
치료 실시.
우리도 뺐어. 나이스, 망치 막았어.
가자 가자 가자.
쭉쭉쭉쭉쭉쭉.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오, 내가 지었대.
라인 쪽 밀어봐. 라인 쪽, 라인 쪽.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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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뽕.
내 표적을 찾아가.
나이스 이소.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오케이 확인 확인.
야, 메카 메카.
이거 할까?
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내절할 뻔했네.
아, 슬픈데.
너의 뒤엔
천천히. 형들.
아,
내가 계속 치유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어딜 가야 되냐 이거.
라인 부좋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자리야, 아니, 디바 부좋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 앞에.
자리야 부좋아.
잡았고 나이스. 야타 뒤에 있거든요. 나이스. 잘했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루시오, 루시오 부좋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뒤는 나한테 맡겨.
라인 필 라인 필.
고통이 밀려올.
나이스 일 벤 나이스 일 벤.
디바 디바. 홍하나.
점수
아, 맞다. 이거 밸런스 됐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나는 한 번 죽는 대신 님도.
아, 그냥 택시
아, 아, 내가 제일 빠르지.
지나간다.
<clears throat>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좀 아플 거야.
A 거점을
파이팅.
이제 괜찮을 거야.
디바 부좋아. 라인 부좋아, 걱정하지 마.
어 잠깐만. 와나 늦었.
상대 일 벤 빠졌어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잠깐만 아프면 돼.
나이스.
자리 필 자리 필.
나 방벽 깨졌어요. 방벽 깨졌어.
넌 내가 지킨다.
라인 부좋아. 아, 강. 라인 부좋아.
아, 돌진 당해버렸다. 까비.
자리 필.
아, 잘할 걸.
나이스.
어, 나이스 자리야커. 왼쪽에 야타 혼자, 왼쪽에 야타 혼자.
저판 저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홍주.
아, 어, 얘 캐리.
동시 처치.
어, 나이스 일 벤. 일 벤 킬로고 뭐야.
진압 완료.
자, 아, 자탄 썼구나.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초.
뭐야, 저, 이, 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이철 가요?
어 잠깐만 라인에.
이제 괜찮을 거야.
자리야. 왼쪽 보자.
넌 강해졌다.
라인 보자.
나
막아줄게.
공 안 쓸게요.
어, 안 써도 돼요.
자리야 보자.
어, 저 올- 다리로 올라오고 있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상대 수면 빠졌어? 상대 수면 빠졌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어, 나 어, 저 자리야 보자.
아, 에바. 에바.
치료받아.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라인 필, 라인 필. 상대 라인 필.
넌 내가 지킨다.
천천히 할게요.
조금만 넘어가요, 넘어가요.
고통이 밀려올 거다.
상대 싹 다 힐 밴인데 이거? 안 돼?
근데 개핀데 싹 다.
뒤는 나한테 맡겨. 엄살 부리지 마. 넌 강해졌다.
나이스 볼.
돌격해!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와, 뭔데 힐 밴 진짜로.
치료받아라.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와, 잘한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상대 상대 라인이 아니라 원, 아 라인이구나.
원숭이인 척 한번 해봐야지.
우리 사탱인데?
사,
아, 바꿀 거예요.
바꿀 거예요.
바꿀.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뭘 킬 어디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치유 증폭.
나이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천천히 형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으로.
디바 보자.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라인 필 나이스.
엄살 부리지 마. 거점 확보 중.
방벽 깔아줄게.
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아이고, 아,
자리야부터 볼 수 있어, 자리야? 형들 자리야부터 볼 수 있어?
아.
자리야부터 봐줄 수 있어.
저 공 찼는데 안 될라나?
총을 안 켜? 총을 안 켜? 말이 돼?
까비.
아, 저 초월 차기 전에 딱 죽었어요.
엄청 가면 돼요. 상대 뽕이랑 자탄 빠, 뽕이랑 자탄
죽었어도 다 못 살렸을 것 같아.
가벼운 부상이다.
빠졌어.
넌 무사할 거야.
예.
아, 이거 죽으면 안 됐었는데.
갑시다.
오른쪽으로 크게 돌게.
훨씬 나.
컨트롤 해요.
오른쪽 들어와봐, 형들.
아하.
엄살 부리지 마.
네.
아, 제발.
살렸어.
아, 살리긴 했어요. 자리야 뒤로 돈 것 같아요. 자리야 좀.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뒤에 자리야 돌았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잡자.
라인 보자.
뒤에 야타. 나이스.
승리.
아, 자탄 안 쓰고 깔끔하게 이겼네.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
어, 뭐야?